자, 우리 본주님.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된 우리 본주님. 누구게요?
몰라 이씨.
모르겠지? <laughs> 짠! 팔라딘 본주님. 제가 이돈 이섭에 와서 또 만난 또 소중한 인연 중에 한 분이시죠. 63,086렙의 팔라딘. 그래도 오늘 맡기신 컨텐츠가 몇 가지 있으신데 그 전에 구경도 한번 <laughs> 진하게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본주님. 아, 화려한 골드빛 울베 전곤방패. 이거 알부셋이구나. 알부 4셋이에요? PVP랑 명중. 치확 붙이셨네. 치확, 안모, 방위각반, 치확, 치확? 근데 뭔가 세팅이 몇 가지가 있나봐요. 일단 지금 있는 거 볼게요. 목걸이 6강, 비도 귀걸이, 오, 두라 팔찌, 나겔링, 비도벨트. 여기는 전부 7강이시고. 근데 세인트로 swap하시는 경우에는 열사풍을 쓰세요? 아까 저 캐릭 들어올 때 보니까 그 리세 하시는데 세인트로 쭉 하시나 보더라고요. 에이트리 목걸이로 이속제. <laughs> 아, 우리는 막 푸서 목걸이로 하는데. <laughs> 캐시악세 이속세 또 우리는 뭐 보통 한 1강 아니면 진짜 많이 도전해야 2강짜리 쓰는데 4강 쓰시고. <laughs> 얘는 부적은 또 이걸로 쓰시고. 근데 캐릭터 너무 귀엽다. 어? 이 무기 영상은 보호의 별 조각 결의 업무가 또 있으시고. 아바타? <gasps> 몇 개야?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. 아바타 8개. 영웅은 35장. 할 것 보자. 아, 6개. 아, 사슴. 너무 예쁘다, 사슴. 재감 부럽다. 어? 거짓말. 이 뭐야? 15트? 나 26트인가 했는데? 이거 숫자 잘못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우리 지금 다 one kill, one shot 때렸는데 지금? 8건 19번. 무영도 자연산? 무영 장판은 심지어 제가 더 많았던 거. 잠깐 일단 스킬부터 볼게요. 싹 다 10, 아, 여기는 9강이구나. 공격의 진도 배우셨네. 진영 강을 여기 다 배우셨네요. 명상까지.
어떻게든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주님이 저한테 오늘 맡겨주시는 거 정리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다가 <clears throat> 설원 8강을 못했다고. <laughs> 아우, 79%야. 79%인데 설원 8강을 왜 못하셨지? 아, 명중컬렉 오늘 아침에 이거 하신 거예요? 근데 이거 또 우리의 거래소 지킴이. 아, 이 본주님이 이걸 끝낸 걸 보니까 이제 칠익서리 전투도끼는 잘 안 팔리겠네. <laughs> 다이아 벌 거 찾아보자. 7강 노퉁 안 된 거 삽니다. 연락주세요. <laughs> 아니 이걸 버서커 노퉁 도끼, 노퉁 마법봉, 노퉁 단검, 노퉁 전곤방패. 아, 뭐야! 가오석 어떻게 하셨어요? 아, 모으고 계신 건가? 가오석을 조금 집중하시긴 하셔야겠네. 가오석을. <laughs> 미호님이 가오는 이겼다. <laughs> 미호님 가오석 따라가려면 가랑이 찢어집니다. 각인을 보자. 방위 전전전이시네. 명중 16이야? 버릴 옵션이 하나도 없는. <laughs> 대박이다. 이 명중은 이렇게 가져가시고. 갖고 싶다. 나 갖고 싶다. <laughs> 오늘 일단 맡겨주신 거 제가 일단, 자, 아까 우리 인벤을 잠깐 보셨듯이 뭐가 많아요. 되게 많아요. 뭐가 이렇게 많은지 <laughs> 뭐가 매우 많습니다. 전설 도안 도전, 정수 합성, 카드 오픈, 상자 오픈, 8강 호각 도전. 근데 본주님이 8강 호각 도전 옆에 화이팅과 느낌표 5개? 6개 정도가 들어있거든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한 달 기다리셨어요. 본주님이 한 달 동안. 근데 이거를 계속 그러면 구매하신 거예요? 거래소에서? 보스 잡은 거. 라인의 길마 수준이신데 거의 뭐 길마님 아닐까? <laughs> 아, 길마님이 디노님이셨어요? 아, 디보님이 길마님인 줄 알았어. 우리 서버를 지켜주시는 공허길드의 길마님. 야! 무기가 제일 중요해요? 그러네. 전설 무기 제작해야 되니까. 장방무. 쫄지 말고 여러분 요대로 갑니다. 6장. 3, 2 간다! 1! 제발 하나, 제발.
두 개 성공했어. 아, 대박 아니야? 나 쫄았어, 솔직히. 개 쫄았어. 방어구 갑니다. 무조건 많이 뜨면 이게 20%예요. 얘도 똑같이 20%예요? 3, 2, 1. 오! <laughs>
꺽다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! 두 개째. 두 개 하고, 아, 제발. 한 번만. 세 개. 제발. 아, 안 돼. 아, 마지막에. 세 개. 괜찮아요. 어? 이트 한 번 더? 원. 아. 세 개 성공한 거면 17% 확률이었다고요? 아. 어? 한 번 더? 찐막! 20트 했는데 3개 성공한 건가? 어, 장신구는 5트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 장신구 할 수 있다. 3, 2, 1. 제발. 아, 아, 안 돼. 아! 기똥차게 하나 성공하네. 아우, 쫄려. 아우, 쫄려 죽겠네, 진짜. 어? 한 번 더. 한 번 더 갈게요. 뿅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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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성공? 어? 내 건가? 제발 정수. 정수야, 제발. 정수야, 혹시 정수님 계세요? 난 이름이 정수다. 있어요? 저 정수요. 오케이, 좋아. 정수님들 많다. 도전! 뿅! 제발. 아, 다섯 번째. 6. 아, 미쳤어! 어떡해! 와! 아. 나오셨다. 오케이. 간다! 고! 제발. 제발. 오, 성공! 하나만 더. 또, 오, 두 개. 대성공! 뭐야? 아, 대성공! 아! <laughs> 아, 또! 한 번만! 아! 잘 뜨는 거 아니야, 지금? 5개 떴어. 대성공 둘에 성공 셋. 자신감 생겼누? 아, 너무 걱정했거든요. 3, 2, 1. 제발. 자. 오! 오! 2개. 하나 더. 또?
Nope.
하나?
Nope.
하나?
Nope.
아니야?
Nope.
한 번. 에이씨. 2개 성공! 아! 여기서 오늘 우리 서버의 미결 시세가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. 미결 매입해놔야겠다. 이거 성공해야 미결 판다. 가장 중요한 차오르는 화염의 정수. 우리 정수님들 한 번만 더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정수님들 다시 한번 간다. 뿅! 제발. 아, 제발. 아! 하나만 더. 하나만. 하나만 더 주지. 아, 진짜. 아, 여기 있다. 아, 정수들. 보안들. 아, 대성공. 그래도 선방했나? 나쁘지 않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확률, 그래도 조금은 확률상 너무 안 뜬다고 하셔가지고. 다다다다다 따! 무기영상. 아, 금망치 과연 몇 번 볼 것인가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편집자예요. 요새 날씨가 참 좋죠? 애인이랑 같이 놀러 가기 좋은 날이에요.
애인 없는데요?
네, 제가 갑자기 왜 나왔냐고요? 알잖아요, 제가 왜 나왔는지. 네, 맞아요. 소환이 폭망했다는 거죠.
광명의 아바타. 3, 2, 1. 맞다. 얼른 멘징해. 제발. 전설업! 뻔! <laughs> 여러분들, 이미르 없어졌어. 여러분들. 아, 이거 다이아로 사는 거야? 5개? 전설업! 뿅! 오! 전설업인가? 어?
3, 1. 에라이. 망치는 쳐줘라. 녹차. 다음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좋아요. 화면 한 번만, 딱 한 번만 <laughs> 바뀌어주면, 아씨, 이게. 뿅! 오, 금망치 은근히 친다. 좀 치네. One! 아! 됐어! 한 방에! 아이. 아, 눈을 떴어야 되는데. 고! 오! 아. 일단 올립니다. 이게 3트인데? 강할까? 고! 1, 2, 3. 1,
Nope.
2, 3.
Nope. Nope.
좋아.
뭐가?
지금이니? 오늘 재물 제발. 어머, 또 다 세인트네. 천사럽 제발. 고! 가보자. 가보자. 오늘 디노님 3, 2, 고! 아! 아! 어우, 정말. 장판 시공 전문 미호티비 캐시부터 가자. 요거는 제가 원래 늘 하던 방식대로 할게요. 4강 모아서 5강 올렸다가 6강 찌르고 7, 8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거를 몇 개지 이게 지금? 29개. 근데 6부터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. 이렇게 6, 이렇게 6. 두 판으로 가볼게요. 아, 손에 땀나. 고! 1! 제발. 4개. 다음 판. 여기서 나온 거랑, 아, 제발. 3, 1. 3개. 오, 3개. 여기서 아까 8로 바로 찌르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? 근데 보통 이렇게 하세요? <clears throat> 그러자. 제가 이렇게는 해본 적이 없지만, 그래, 하나씩 하면은 죽도 밥도 안 되던데요. 8강 <laughs> 가봅시다. 뛰어보자. 8 뛰어보자 진짜. 제발! 고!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아유, 깜짝이야. 아유. 아, 감사합니다. 플럼키도 까줘요. 갑자기 흐름 바꿔볼까? 정신사납게 막 3, 2, 1.
이게 기쁘지가 않지? 이거 들어가고 8강을 줬어야지.
가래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게 왜 여기서 나와? <laughs>
후유7시라무님 구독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다 함께 영웅업 외쳐볼까요? 네, 선장님! 자트 가자! 3, 2, 1. 너도 떠주는구나. 이게 뭐지? 자, 또 하나 성공하는군요. 이게 또 뜨네요. 뿅! 도대체 왜 여기서 <laughs> 뭐냐? 미쳤네, 미쳤어. 와, 은손이다. 미호TV 개같이 부활. 아유, 본조님 전설도전 16트째 전설업 갑시다. 과연 전압 뜰 것인가 말 것인가. 전설업 고! 16트째 도전. 3, 2, 1! 미친 거 아니야? 오늘의 전설 아바타 <laughs> 성공! 개같이 멘지. 아, 중복이구나. 아, 본조님은 장판을 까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10번째로 향하는 장판을 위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얍! 아! 근데 장판인 것 같다. 보르. 장판이에요. 아, 상위 tier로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. 보르랑 에이니리가 진짜 잘 나와. 축하드립니다. 웬일이니? <laughs> 9장판까지. 웬일이니, 웬일이니. 이야! 감사합니다. 축하해주신다. 아!